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스마트비즈 엑스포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이게 어떤 엑스포냐면 설명을 듣고 저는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 이 협력 업체나 혹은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그런 공장들이 전부 다 이렇게 선진화돼 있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 걸 이제 삼성전자에서 어드바이스를 줘가지고 150분이나
음. 150분이나 파견 보내듣기 그렇게 출퇴근을 그쪽으로 중소기업으로 하셨대요.
그 싸구려 출퇴근으로 그 인건비 비싼 그분들이 그냥 무상으로, 그리고 또 돈도 지원해주면서 삼성전자에서 가가지고 다 컨설팅을 해줬대요.
음. 어. 그렇죠. 중소기업들에게.
네, 협력업체도 아닌데 도움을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 지원을 나가셔가지고 거기서 어떤 그 생산성을 높이는데 컨설팅을 해주셔가지고 전수해주고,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그거를 배워가지고 이제 생산성이 올라가면 이제 한 곳에 모여가지고 이제 전시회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음. 또 노하우도 전수해주고. 어. 음. 그렇죠.
혼자 오면 또 뻘쭘하니까 우리 전시회 전문가 제이님과 함께 와서 저기 드립 좀 치라고 제가 끌어왔어요.
귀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또 참가 업체 중에 몇 곳을 한번 구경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하는데 어때요?
그럼 우리 한번 <laughs>
오랜만에 개개해볼까요?
함께 얘기해볼까요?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 자꾸 쳐다봐요.
네.
<laughs> 개개개?
이렇게.
그거 좋아 보이던데?
저거 에어카트건 어디 있어요?
가버렸어요, 정선에.
이거잖아요, 그죠? 이거 되게 좋아 보이던데? <laughs> 막 떠밀려서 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laughs>
도서관에 많은 짐들을 어렵게 어렵게 옮기고 정리하는데 힘이 많이 드는 부분을 근력을 증가시키는 에어로봇의 기술을 도입한 일이 편하고 쉽게 밀고 자동으로 멈추고 전동이 아닌 웨어로봇이라는 로봇 기술을 적용한 로봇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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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만 힘을 주면 알아서 동력을 발휘해갖고 자기가 가고 사람은 쫓아가는 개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험성이 있는 언덕이나 이제 그런 것 같이 내리막길 같은데 자동 안전 브레이크가 설치가 돼 있어서 안전하게 또 이용이 가능하고.
예. 그럼 여기서 손을 놓으면 지가 혼자 브레이크로 서고, 동력은 그럼 바퀴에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위에서 모터를 돌려가지고 얘를 벨트로 바퀴를 돌리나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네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3세대고요.
예.
4세대는 지금 이제 바퀴 안에 모터를 집어넣습니다.
바퀴 안에 모터가 있구나.
바퀴 안에. 예.
그리고 삼성전자 측에서도 이렇게 와서 도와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생산성이 30% 정도 이렇게 향상됐고 공정 불량률 73%가 감소가 됐었어요.
아. 오.
근로자가 물류 동선이 5km로 하루에 5km를 걸었던 거를 삼성전자 도움으로 인해서 800km로 줄었습니다.
예. 어.
단축을 시킨 거죠.
800m.
800m로.
800m로. 오.
엄청 많이 줄은 거죠. 그 작업자들의 마인드 자체가 이제 바뀌었다는 거.
어.
성인용 기저귀 업체입니다.
네.
저희 제품 특징은
네.
예.
소변을 기존 기저귀보다 2배 이상 빠르게 흡수할 수 있도록 일본에서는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저희 기저귀밖에 지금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기존 기저귀는 흡수하면 위에서부터 이제 오줌이 차 내려가지만 저희는 이 흡수 통로로 해서 밑에서부터 차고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빨리 뽀송해지고, 예, 빨리 흡수되고.
예. 제품 개발하시다가 이제 직접 한번 <laughs> 싸보기도 하시고 그렇게.
예, 저희들은 직접 제가 생산하면 차고 자보기도 하고,
네.
예.
아.
예, 싸고 오줌도, 예, 싸보기도 하고.
싸보기도 하고. 그래야 또 이게 좋은 제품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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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보죠.
저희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차고 한번 싸봐가지고.
이제 슬슬 할 때 됐잖아.
이제 또 저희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laughs>
이 대변도 이것도 같이 하나로.
대변은 안 되고 소변만.
아, <laughs> 진짜 잘 몰라가지고.
너무 멀리 가네요.
<laughs>
금고가 현대화되고 스마트화돼서 이제 다이얼 형태는 이제 거의 사라지고 있고요.
예. 예.
지금은 이제 지문으로도 인식을 해서 열고, 그다음에 버튼형으로도 인식해서 열죠.
예.
네, 이렇게 해서 여실 수 있는 거고요.
아.
IoT 기능이 접목이 된 금고입니다.
접목이 되는. 아.
LGT 스마트 앳홈이라고 해서 그 어플리케이션으로 접속을 해서 이 금고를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누가 접근을 했다, 금고가 어떻게 됐다.
아. 인터넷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 거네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네, 배터리형이 있고 이제 그 어댑터형이 있고요.
아.
같은 와이파이를 연결한 상태에서 이제 접근 감지 기능이 추가가 된 거예요. 이 렌즈가.
예.
예, 비밀번호를 눌러요. 그러면 인식을 하죠. 이제 열리는 거예요. 예.
아. 이런 기능들도 다 지원을 하는 거고.
다 IoT 스마트 서비스예요.
아.
네, USB 단자가 있어요.
USB 포트로 이게 충전이.
네네네네.
저희 제품은 지금 이게 충전식 라이팅 지팡이에요.
예. 예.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같이 빛하고 점멸등하고 같이 이렇게 켜져요.
네. 아, 이게 지금 같이 이렇게 켜지는 거예요, 두 개가.
네, 지면에 120cm 정도 빛이 퍼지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그 방에 움직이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예. 아. 아, 여기 환해서 잘 안 보이는구나.
예, 하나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빛이 이렇게 이렇게 퍼지죠?
예, 예.
예.
포트도 뭐 핸드폰 충전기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고, 길이도 조절 가능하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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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절 다 가능합니다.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컨셉, 포켓이라는 컨셉을.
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스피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웃도어형 그리고 인도어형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저기 보이시는 저 무드등 스피커는 BTS 101이라는 제품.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가 같이 보시면 연결돼 있어서 스테레오로 나오고 있거든요. 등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이게 3단계예요. 굉장히 밝죠.
아, 밝기도 조절 가능하고.
LED 등이고 안에 거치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타 제품들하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어떤 높은 휴대성이 가장 특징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울진 지역에서만 나는 솔잎을 가지고 미세 분말해가지고요, 금강송 라떼를 만들었습니다. 솔잎이 굉장히 향이 좋고 몸에 좋은데 뒷맛이 약간 쓰릿한 맛이 있어요. 더치커피 추출액에다가 이 솔잎을 저희가 담궈가지고 그러한 쓰릿한 맛을 잡았어요.
예.
우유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시음해 볼 수도 있나요?
이게 화순이 있는데요. 이게 사실 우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걸 제거를 하고요.
시음은 안 돼. 자꾸 공짜 좋아해가지고 저렇게. 와.
이걸 이렇게 누르면 더치커피가 나오거든요.
예.
오,
냉수를.
부드럽네.
물 조절을 잘하셨어요.
<laughs>
나무를 기반 소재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가공품들을 만들어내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레이저로 해서 커팅을 한 겁니다.
가공해서. 예.
원목에다가 커팅을 하고 이건 이제 UV 프린팅을 한 거라 벗겨지지가 않아요.
예.
벗겨지지 않고, 예, 실내나 이런 쪽에서는 거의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습기나 이런 데 아무래도 조금 강할 수 있도록.
뒤에 보시면 숨은 표찰이라든지 저런 안내판이라든지, 예, 돌에다가 똑같은 방식으로 이게 조각을 해서 UV 프린팅한 제품으로 발로 밟고 지나가도 이게 색깔이 까지는 일이 없죠.
예.
네, 저희는 지금 eSmart Saving Controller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 이게 쉽게 말해서 인버터형 전력 절감 장치입니다.
네.
기존의 인버터 같은 경우는 그냥 모터의 회전수 자체만을 강제로 제어해서 아무래도 모터에 무리가 많이 가는 방식이었다면, 저희 거는 이제 PID 제어를 통해서 압력, 필요한 압력, 유량 이런 것을 회전수랑 모든 수치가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바탕으로 제일 전력 절감이 많이 이루어지는 범위 내에서 자동으로 제어해서 그렇게 돌아가게끔 하는 겁니다. 자동차로 예를 들었을 때 공회전 상태, 차가 멈추었을 때 1000rpm이라면 저희 걸 달면 공회전 운행 정지 상태의 RPM 자체가 내려가니까 그만큼의 다 전력 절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디디 계세요.
둘이 가지.
<laughs>